안녕하세요. 종갓집 며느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당 옥수수를 가지고 왔어요. 당도가 엄청 높은 초당 옥수수인데요. 초당 옥수수는 어, 물에 넣고 삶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당도가 떨어지니까 초당 옥수수 맛있게 한번 쪄볼게요. 수염을 다 뜯어내야만이 먹기가 좋아요. 먹으면서 수염 뜯어내느라고 맛을 음미를 못하거든요. 열송이를 다 깠는데요. 초당옥수수 맛있게 한번 쪄볼게요. 솥을 큼직한 거를 준비했어요. 물을 한 일 점 오 리터를 부어줘요. 그리고 굵은 소금 한 큰술 정도 넣어주고요. 찜기를 올려놓고요. 다 들어갔어요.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십오 분 정도 쪄줄게요. 시간을 가늠할 수가 없으면 이렇게 알람을 맞춰 놓으면 좋아요. 일 분 정도가 남았어요. 일 분 정도 남았을 때 다시 오 분 타이머를 맞춰가지고 약불에다 갖다 놓고 뜸을 들이면 되거든요. 어르신들은 어떤 감으로 알잖아요. 근데 젊은 사람들은 또 그거를 정확한 걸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타이머를 맞춰놓고 하게 되면 신경 쓸 일이 없잖아요. 중지를 하고 다시 오 분에다가 시작을 하고 불을 낮춰놔요. 오 분 동안 뜸 들이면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일반 옥수수하고는 비교 자체가 불가하더라고요. 저 먹어보고 와, 식감도 좋지만 아, 정말 맛있어요. 자, 다 됐어요. 그릇에다가 한번 담아 볼게요. 아직도 뜨거워요. 뜨거운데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 식감이 너무 오묘해요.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
정말 맛있어요. 일반 옥수수하고는 또 다른 맛이거든요. 지금까지 내가 뭘 먹었던 거지? 찰옥수수라고 했던 옥수수들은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초당옥수수 맛있어요. 여러분들 올여름에 초당옥수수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